하나님의 임재란 그분이 언제나 곁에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만 우리 영혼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것이다. 나는 사십 년 이상 이 하나님의 임재를 연습해온 사람을 하나 알고 있다. 그는 그것을 여러 가지 다른 이름으로 부르기도 했다. 어떤 때는 좀 더 단순한 표현으로 하나님에 대한 명확하고 구별된 지식으로 부르는가 하면 또 어떤 때는 그보다 모호한 표현으로 하나님에 대한 포괄적이면서도 사랑에 가득 찬 시선이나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등으로 부르기도 했다. 뿐만 아니라 그는 그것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과의 고요한 친교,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영혼의 생명과 평안 등으로 표현하기도 했다. 그 사람은 나에게 이것들을 다 종합하여 이렇게 말했다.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이 모든 다른 표현과 관점들은 실은 똑같은 것을 지칭해주는 유사어이다. 그러면서도 그는 자신에게는 그 모두가 다 이미 자연스러운 것이 되었노라고 이야기했다. 내 친구의 말에 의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어찌나 달콤한 친교를 나눠왔는지 이제 그의 영혼은 애써 노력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쉼과 평강 속에 거할 정도라고 했다. 그러한 쉼 속에서 그는 믿음이 충만하여지며 그 믿음으로 무장하여 자기에게 닥쳐오는 모든 일들을 다 감당해내고 있다. 이것이 그가 하나님의 실제 임재라고 부른 삶의 모습이다. 거기엔 이 땅 위를 살아가고 있는 한 사람이 하늘에 거하시는 하나님과 더불어 나눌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친교와 사귐의 길이 다 들어있다. 때때로 그는 마치 이 세상에 자기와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곤 할 정도이다. 그는 어디를 가든지 주님께 친근하게 말씀드리고 필요한 모든 것을 그분께 구하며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많은 모양으로 그분과 더불어 기뻐한다. 그렇지만 하나님과의 이러한 대화는 우리 영혼의 가장 깊은 곳, 가장 한가운데서부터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해야 한다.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대면하여 말씀드리는 곳도 그곳이고 하나님 안에서 그분이 주시는 크고 깊은 평안을 누릴 곳도 그곳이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은 마치 지푸라기에 붙은 불과 같아서 불이 타고 있는 중에라도 이내 꺼져버리고 만다. 우리 영혼은 밖에 어쨌든 하나님 안에서 그 내적인 평강을 유지할 수 있다. 하나님의 임재는 영혼의 생명이요 양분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얻을 수 있다. 여기 그것을 누리는 길을 소개하고자 한다.